나 이름 좀 특이. 해 이름이 왜? <laughs> 이름이 왜? <laughs> 이름 이 왜? 너는 <laughs> 나도 이름이 좀 특이한데 이름이 없어. 없어? <laughs> <laughs> 어? <웃음> 이름이 없어요? <laughs> 그래 없어. 오, 특이한데. 오빠. 어. 빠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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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끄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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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끄러. 나만 때려. <laughs> 야, 너희들 둘 중에 한 명이. 김 회장네 그 금고를 털었어. 오늘 비협조적으로 나오면 진짜 반 죽인다 알았어? 어? 먼저 너부터. 이름. 왜? 이름 왜? 취조를 해야 되니까 이름을 말하라고. 왜? 너 말귀를 못 알아먹냐? 알아듣지? 그럼 이름을 말해. 왜? 아니 조사를 써야 되니까 이름을 말하라고. 왜? 왜 말을 안 해? 말했잖아. 뭐라고 말했는데? 왜? <laughs> 너좀 너 이따 해. 아? 너부터 하자. 이름. 없어. <laughs> 이름. 없어. 너 이름이 없어? 그래. 진짜 없어? 그래. 없어. 이름이 없냐고. 이름 있다고. 그럼 빨리 이름을 말해. 없어. <laughs> 이름이 있대매. 이름 있지. 이름을 말하라고. 없어. 야. 왜? 나 불렀어요? 너 말고. <laughs> 니들 진짜 둘다 이름이 없어? 내가 없어. 그럼 너는 <laughs> 왜? 뭐 돌아버리겠네. 이름을 끝까지 말안 하겠다. 이거지 <laughs> 말했어. 왜 때려? <laughs> 왜 때려? 왜 자꾸 때려? <laughs> 그만 시켜. 왜 흥분해? 아. 왜 흥분해? 아, 뭐 하냐? 흥분하라. 내가 언제? 네가 시켰잖아. 왜 끼어들어? 벽을 다시 켜지? 뭐 하냐? 어, 끼워들라매 내가 어째! 니가 시켰잖아! 으아! <laughs> 씨! 돌아발겠네, 진짜로. 아, 이게 몇 시간째야? 짜증나, 진짜! 응? 음. 어, 수사는 잘하고 있나? 너네 얌전히 있어. 귀 아유. 맞고 있어. 아주 고생이 많어. 누구세요? 어, 국가수에서 왔어. 이 국가수 쪽 사람은 잘 모르나 봐. 아, 예. 아. 안녕하십니까 한현민 형사입니다. 응. 예, 처음 뵙는데 그 이름이 넌 한현민 형사라고요. 응. 이름이 넌 한현민 형사라고요. 이름이 넌넌넌 넌, 넌. 한현민 그래 알아. 한 <laughs> <사실> 답답한 친구구만. <laughs> 아니, 그건 그렇고 어, 사건 아. 현장에서 범인의 지문이 나왔어. <laughs> 끝났어 아, 끝났어. <웃음> 끝났어. <웃음> 어. 그래 범인 이 누굽니까? 아, 범인은 없어. I'm <laughs> sorry.